안녕하세요, 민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엘리베이터 게임을 해볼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로즈 어, 타이어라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이제 들어왔습니다. 해볼게요. 열쇠로 네. 띠, 띠.
문이 열렸습니다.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 올랐고요. 지금 이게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일단 다시 문 열고 자, 엘리베이터 가보죠. 올라갑니다. 이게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내려갑니다. Door is closing. 자, 내려가볼게요. 이 엘리베이터가 현대 거라 가지고 엄청 좋네요. 원래 현대 엘리베이터가 여러분 좋은 거예요. 일 층이네요. 저 앞에, 저 앞에 또, 또 엘리베이터가 여러분 똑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좀 다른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뿅! 자, 준비 시작! 뿅! 자, 이번에는 승빈 일 차 아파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승빈 아파트 일 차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빨리 접속이 안 돼가지고 지금 여러분 저 엘리베이터 여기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일단요, 일단은 저 한번 타볼게요, 엘리베이터. 아, 렉 걸렸어. 이게 엘리베이터가 음 이게 옛날에는 오래된 건데. 자, 여러분 한번 타볼게요.
올라간대요. 오, 쏘네. 자, 엘리베이터 바꾸고 삼 층. 문이 열립니다. 내려보겠습니다. 점프, 점프. 승빈 아파트 일 차인데요. 엘리베이터가 마이너스 이 층에 있네요. 일단 부를게요.
문이 열렸습니다.
저 사실은 이거 눌러놔서 그런 거예요. 이제 내려왔네요. 제 이 층. 마이너스 이 층. 자, 여러분, 마이너스 이 층에 도달했는데요. 아, 네, 엘리베이터 도착했는데요. 이쪽 엘리베이터는 지금 공사 중인가 봐요. 삼십삼 층 가보겠습니다. 삼십 층. 그래서 많은 속도로 올라가거든요. 삼십일 층까지 올라가다니. 에, 삼십일 층, 삼십삼 층까지 올라가다니요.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층. 자, 여러분. 내렸고요. 여기 삼십삼 층.
The door is opening. 문이 닫힙니다. The door is closing.
네, 삼십사 층 전용이거든요.
문이 열립니다. The door is opening.
네, 어쨌든 여기서 마칠게요. 그러면 안녕.